영혼의 식탁. 오늘은 플라톤의 국가론입니다. 플라톤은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명문가에서 태어난 철학자입니다. 본명은 아리스토클레스이며 플라톤이라는 이름은 그의 체격이 크고 어깨가 넓었던 데서 유래한 별명입니다. 그는 정치가 집안 출신으로 어릴 때부터 엘리트 교육을 받았고 젊은 시절에는 시인이 되기를 꿈꾸었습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를 만나면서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고 철학에 헌신하게 됩니다. 스승 소크라테스의 사형 이후 절망 속에서 여러 나라를 떠돌다가 아테네로 돌아와 아카데메이아라는 학당을 열고 철학, 수학, 정치학을 가르쳤습니다. 그의 사상은 서양 철학의 뿌리가 되었고 국가론은 그의 가장 핵심적인 작품입니다. 플라톤의 국가론은 철학책입니다. 그러나 놀라울 정도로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가득한 철학책입니다. 고대 아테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 책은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에서 출발하여 한 사회가 어떻게 구성되어야 조화롭고 정의로울 수 있는가에 대해 끝없이 성찰합니다. 이 책이 2400년 동안이나 살아남은 이유는 단지 철학적 깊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플라톤은 깊은 사유를 우화와 드라마로 풀어내는데 천재적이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우화는 동굴의 비유입니다. 사람들은 어두운 동굴 속에서 벽에 비친 그림자만을 보고 그것을 진짜 현실로 착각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동굴 밖으로 나가 태양의 빛을 보고 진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다시 동굴로 돌아와 다른 사람들에게 진실을 말하지만 오히려 조롱당하죠. 그는 진실을 말했으나 그들은 그를 미쳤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눈이 어두워 빛을 두려워했다. 또 하나의 인상 깊은 일화는 바보들의 배입니다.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배를 서로 차지하려 싸우고 진짜 항해술을 아는 사람은 무시당합니다. 이 풍자는 오늘날의 정치 현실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이 세 가지로 나뉜다고 보았습니다. 욕망, 기계, 이성. 이 세 요소에 따라 사회도 세 계급으로 나뉘죠. 생산자, 수호자, 철인. 각각은 동, 은, 금의 혼을 지녔다고 말합니다. 이 체계는 오늘날에는 논쟁적이지만 한 사회의 조화를 위한 통찰로 읽을 수 있습니다. 철학자는 진리를 본 자임으로 통치해야 한다는 철인 정치 이론은 현실에서는 이상주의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말합니다. 정치가 철학을 배우지 않으면 철학자가 정치를 해야 한다. 정의로운 국가는 구성원 각자가 자기 역할을 잘할 때 실현된다. 정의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질서 그 자체다. 국가론은 우리가 진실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동굴 속 그림자를 믿고 있는지를 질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사회가 과연 정의로운지를 묻습니다. 철학은 삶을 위한 가장 실천적인 사유다. 정의는 먼 곳에 있는 이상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실현해가야 할 원리다. 영혼의 식탁. 오늘은 플라톤의 국가론이었습니다.